자, 이번에 배울 거는 길이 공식, 길이 공식, 어. 길이 공식. 알면 좋은 거, 근데 몰라도 괜찮은 거. 몰라도 괜찮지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. 알면 좋겠지. 자, 길이 공식 첫 번째. 이차함수 이렇게 있을 때, 어, x축이 아니어도 돼. 어떤 뭐 선이 있다고 쳐봐요. 그러면 요 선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를 우리는 바로 알 수 있다? 어떻게 하냐? 요 거리를 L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좌우대칭이니까 여기도 거리 L이겠죠? 그럼 요 거리 D라는 거는 이차함수가 예를 들어서 y는 ax 제곱이 있다고 쳐볼게요. 더하기 뭐 이렇게. 이 거리는 에이엘 제곱이 됩니다. 에이엘 제곱. 음, 뭐 증명은 어떻게 할까? 그냥 이것만 간단하게 증명해 볼게요. x축, y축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차함수 그려. 여기 L이고 여기 L이고. 그럼 y는 ax 제곱 이렇게 어쩌고. 그럼 얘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에프엑스는 a하고 근이 뭐야? x 빼기 l이랑 x 더하기 l이지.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이 거리 자체는 d는 절대값하고 에프 영이잖아? 맞아, 아니에요? 응. 근데 여기다 영 넣으면은 절대값하고 a 곱하기 마이너스 l 곱하기 l이니까 맞죠? 그래서 에이엘 제곱이 된다. 이 길이만 알고 싶을 때 응. 뒤에 거는 증명은 안 할 건데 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길이 공식 두 번째 사차함수 예쁜 W 모양 요런 식이 있을 때, 음, 요런 식이 있을 때, 자, 요거 선을 살짝 그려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우리가 거리를 알고 싶어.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가 L, 여기 L이라고 할 때 거리 D는 어떻게 되냐면, 아이고, 얘가 y는 뭐 에이엑스 사승으로 시작한다고 할게요. 에이엘의 사승이에요. 에이엘의 사승. 음. 얘랑 비슷하니까 같이 외워주면 되겠죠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도하면 좋습니다. 유도는 따로 안 할게요. 그 다음 세 번째. 세 번째. 삼 차 함수에서 삼 차 함수 이렇게 있다고 칠 때, 음.
자, 여기 그리고 변곡점 여기 여기라고 할 때 거리가 다 L, L, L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솔직 어 뭐야 자세히 말하면 여기까지 해서 여기도 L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근데 그때 여기 극점까지의 거리, 밑에부터 극점까지의 거리, 요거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D라는 거는 자, 얘도 y는 뭐 에이엑스 삼 승 더하기 어쩌고저쩌고라고 할게. 그럼 얘는 사 에이엘의 삼 승 이렇게 외워주면 됩니다. 사 에이엘의 삼 승. 괜찮아요? 사 에이엘의 삼 승. 어, 빨간색이 잘 안 보이나? 노란색으로 해야지. 음. 다시 할게요. D는 사 에이엘의 삼 승. 어디? 극점까지의 거리가, 극점이 좀 안 예쁜데 뭐 여기까지. 음, 이렇게. 자, 그럼 마지막 네 번째. 네 번째. 아프리카. 아프리카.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딱 그렸을 때 몇 대 몇이라 했어요? 삼 대 일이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가 삼 엘, 여기가 L이라고 하면 또 이때의 거리를 바로 알 수 있다? 얘는 y는 에이엑스 사 승하고 이렇게 있다고 칠 때, 그러니까 결국에 최고차항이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때 거리는 이십칠 에이엘의 사 승 이렇게 됩니다. 이십칠 에이엘의 사 승. 얘도 뭐 다, 이거 네 개 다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면 되고, 뭐 거리를 빨리 구하는 공식 이런 게 있다. 뭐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꿀팁.